<laughs> 저는 통통TV의 IT reviewer 제시카입니다. 와! 다른 크리에이터들에 비해서 더 긴 공백기가 있었어요. 저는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는 영어 유튜브 채널인 코리아나우라는 채널에서 제시카가 아닌 제시카로 서울의 핫한 트렌드를 소개하는 영상의 진행을 맡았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통통TV라는 고향을 떠나는 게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IT reviewer 제시카로 돌아왔습니다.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시카예요. 안녕하세요, 제시카예요. 짠! 익숙한 그곳이죠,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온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CES 2019 preview. IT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은 단번에 아셨을 텐데요. CES는
Consumer Electronics Show.
의 약자로 매년 1월경에 미국 Las Vegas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전자 IT 전시회예요. 너무 감사하게도 이 세계적인 무대에 저희 통통 리빙이 미디어로 가게 됐습니다. 올해 초에 다녀온 스페인의 MWC, 베가스의 CES, 그리고 매년 독일 베를린에서 열리는 IFA까지 이렇게 세계 3대 IT 전시회가 완성되는데요. 그중 CES는 7만 평 규모의 무려 3,900개의 업체들이 참가하는 가장 큰 스케일로 열립니다. 코엑스 면적이 700평이니까 전시장 넓이만 코엑스의 100배가량인 셈인데 얼마나 큰지 상상이 가시나요, 여러분? 와. 내년 CES에서 다루게 될 대표 기술 트렌드 top 5로는요. 인공지능, 스마트홈, 디지털 헬스케어, e스포츠, 스마트시티의 복원력이 꼽혔는데요. 아무래도 CES 2019 최대 관전 포인트는 이 인공지능이 적용된 스마트홈이 아닐까 싶습니다. MWC에서는 스마트폰, IT 기기에 적용된 이 인공지능의 역할이 주였다면 이번 CES에서는 가전기기에 적용된 인공지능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집안에서는 인공지능을, 집 밖에서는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서 집안의 가전제품을 제어 및 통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빅스비, 불 좀 꺼줘.
빅스비 불 좀 켜줘. 오케이, 됐어.
이번 CES에서도 마찬가지로 국내 글로벌 기업인 삼성과 LG의 경쟁을 빠뜨릴 수 없는데요. 현재 삼성은 IoT의 스마트싱스를, LG전자는 인공지능 스피커 LG 싱큐 허브를 활용해서 다양한 가전을 제어할 수 있는 자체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난 9월 양사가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홈 IoT 플랫폼을 갖추고 생태계 확장에 협력을 하기로 하면서 이 홈 IoT의 연결성 확장에 방점을 둔 신기술, 신제품이 대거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먼저 삼성의 최대 승부처는 TV예요. 삼성은 현재 LG의 OLED를 능가하는 8K 해상도의 초고화질 QLED TV 사업에 주력하고 있는데요. LG전자는 지난 9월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IFA 2018에서 8K OLED TV를 공개를 했지만 방송과 영화 등 이 콘텐츠 시장에서 제작 환경이 뒷받침되지 못해서 출시를 미루고 있는 상태예요. LG가 출시 일정을 저울질하고 있는 동안 이 초대형 8K TV 시장 주도권을 삼성전자에게 내어줄지도 모르겠네요. 특히 LG는 이번 CES 2019에서 신제품을 대거 공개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글로벌 센세이션인 방탄소년단까지 내세웠던 이 플래그십 스마트폰의 부진으로 칼을 간 셈이죠. 신제품 중 대화면 초경량 노트북인 LG 그램 17과 화면 회전을 태블릿처럼 사용할 수 있는 LG 그램 2-in-1은 CES 2019 혁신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제품은 LG의 홈브루입니다. 수제 맥주를 만들 수 있는 캡슐 맥주 제조기 LG 홈브루인데요. 발효부터 세척까지 복잡하고 어려운 맥주 전 제조 과정을 자동화한 제품이라고 해요. 알쓰인 제가 꼭 베가스에 가서 이 수제 맥주 맛을 확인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조림? 돼지 장조림?
아니요.
그러면?
사실 복귀작을 이 어마어마한 세계 무대인 베가스의 CES에서 보여드리게 됐을 때 오랜만에 그런지 너무 떨리고 하지만 설레고 벅차오르는 감정이 훨씬 더 큰 만큼 이 마음 그대로 현장에서 담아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CES에서 꼭 보여줬으면 좋겠다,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제품이나 기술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